대통령 선거 이후 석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치러지는 육 일 지방선거. 울산의 진보 정당들도 선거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사 년 전 민주당 돌풍으로 시장은 물론 기초단체장도 배출하지 못한 진보 정당들은 이번엔 생활정치로 다져진 후보들이 선택받을 수 있을 거라며 제도권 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공웅조 기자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정의당과 진보당, 노동당 등 진보 삼 당이 울산에서 거둔 득표율은 다 합쳐서 삼 점 이오 퍼센트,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한 정당이 받은 득표율의 십분의 일에도 못 미칩니다. 거대 양당 구조가 고착화하면서 진보정치 일 번지로 불렸던 울산에서 진보정당의 위상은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 진보정당들은 사실상 시장은 포기하고 구청장과 시의회, 구군의회 선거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좀 어려워 보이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나름대로 그 동북구를 기본적인 전략으로 해서 힘을 집중하는 것으로.
구청장은 동구와 북구에서, 지방의원도 진보 후보들이 승리할 수 있는 지역구만 골라 진보정당 단일 후보를 내세우는 전략입니다.
진보 개혁 그리고 노동평등, 정의를 염원하는 북구민과 확실한 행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보정당들은 대선 이후 치러지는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정당이 아니라 후보의 능력을 보고 뽑는 유권자들이 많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민주당 바람으로 대부분 민주당 의원들이 되긴 했는데 그 이제 한번 사 년간 이게 겪어보니까 아, 이제 좀 제대로 일하는 사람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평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오 년 만에 여야가 뒤바뀐 상황에서 치러지는 육 일 지방선거. 거대 정당의 틈바구니에서 진보 정당들이 제도권 정치에 다시 진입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조입니다.